상수심법은 윤집걸중이라. 중야자는 천명지성이라. 만리구비하여 천변만화가 개종차출하니 내천하지대본 이위도지체니라. 화야자는 즉솔성지위라. 사달불패하여 천하고금이 개유차출하니 천하지달도 이위도지용이니라. 부도지체용이 불회오지성정이라. 인이지기지유성이나 이부지기출어천하고 인이지사지유도나 이부지기유어성이라. 만물각구일성이니 소위만수자라도 일본야요. 천하사물이 수유만수라도 길이즉일이니 유호심지일리오되 이관통호천하사물하리라. 부사물이 만수 이유부제자이나 각득길이 아니라. 학자는 잠심어성인지업에 의어 차구원하라. 성인지심이 미가 머물려면 즉기체광대어명하여 절무호 발편이하니 소위천하지대본야요. 성인지심이 가머물려면 즉히 노예락을 각수소감 이응지하며 무일부중절자하니 소위천하지달도야니라. 이기본체이언지면 여경짐 이유소조 즉허이요. 여영짐 이유소가 즉평이이니라. 지연기용이면 즉이기지어 이호추도 무소둔기영이요. 이기지평이경중도 불능위기칙이라. 차소위중화 이천지위하고 만물육하니 수천하지대라도 불회오심 조화지중이라.